존재가 있어요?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양파 껍질을 벗기면 벗길수록 뭔가 새로운 것이 나오는 사람. 어, 그, 그, 그런 사람을 알아가는 건 기쁨이 있지 않겠어요? 약간 부부 생활이 좀 비슷해요. 응. 그죠? 제가 아내를 십오 년을, 오늘이 결혼기념 십오 년째인데, 응. 십오 년 동안 알았는데 아직도 양파 같아 당신은 뭐 이렇게 <laughs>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 <laughs> 어, 근데 우리가 부부도 <laughs> 서로 그렇게 알아가면 알아갈수록 더 알아야 될 게 있어요. 그렇지만 그래도 얼추 알아요. <laughs> 그죠? 이제 많이 알아요. 많이 알아요. 제일 많이 알아요. 근데 주님은 좀 달라요. 주님은 그거하고는 완전 성격이 달라요. 제가 이십 년을 주님을 알았지만 주님을 앞에 서면 아, 또 놀라요. 주님 앞에. 이 세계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이것이 우리의 인생을 보는 시각을 완전히 바꿔버립니다. 이 주님의 관점에서 보기 시작하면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 주님이 놀라고 있는 베드로에게 새로운 삶의 목적과 방향을 주십니다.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후로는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무서워하지 말라. 지금까지 죄와 허물을 용서하겠다는 거죠. 너 내 앞에 서는 것이 지금 두려워하는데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이전까지 네가 어떻게 살아왔던 것은 문제 삼지 않을게. 이제 나와 함께 지금 새롭게 시작하자꾸나. 이게 얼마나 좋은 소식입니까? 아, 내가 지금까지 어떻게 살았더라도 지금 내 앞에 서 계신 예수님과 함께 새 삶을 시작할 수 있구나. 이게 감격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새로운 삶의 방향을 주십니다. 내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 단어는 매우 의미심장한 단어입니다. 베드로는 원래 고기 잡는 삶을 살았죠. 고기 잡는다는 단어는 헬라어로 아그라라는 단어입니다. 이 아그라라는 단어는 죽음, 죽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거예요. 잡아서 죽이는 거예요. 뭐 실제로 그렇죠. 고기 잡아서 죽여서 팔아서 먹고 사는 거예요. 베드로의 삶은, 지금까지의 삶은 한마디로 아그라의 삶이에요. 내가 살기 위하여 누굴 죽여야 하는 삶이에요. 내가 살기 위하여 뭔가를 눌러야 하는 삶이에요. 그런데 이제는 사람을 취하는 삶, 이 취한다는 단어는 조그레오라는 단어예요. 이 조그레오는 생명을 살려 생명을 얻는 것을 의미해요. 다시 말해서 사람을 취하여 살리는 삶. 물고기 잡아서 내 배 채우던 삶에서 이제는 죽어가던 사람들을 살리는 삶. 예수님이 베드로를 찾아와 살리셨듯이 베드로도 누구를 찾아가 그 사람을 살리는 삶. 그런 삶으로 그를 부르시겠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주림을 해결하기 위해 고기를 잡아 죽여야 했던 삶에서 이제 예수님과 함께 생명을 살리는 삶으로 방향전환하라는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주님과의 만남이, 만남에서 일어나는 기적의 가장 놀라운 지점을 발견합니다. 여러분, 자기 발견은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발견하고 그 앞에 나를 발견하고 좋아요. 근데 거기서만 그치고 나면 방향이 없습니다. 그래서 종종 아, 예수님 당신입니까? 아, 내가 이렇군요. 여기서 멈춘 사람들은 그리고 돌아가서 그냥 옛날처럼 삽니다. 왜냐하면 방향이 없기 때문이에요. 놀라고 말아. 어! 그리고 돌아가서 살아요. 잠깐 놀라고 마는 거야. 잠깐. 중요한 건 방향이 바뀌어야 돼요. 놀라고 말면 안 돼요. 새로운 방향의, 삶의 방향을 주님이 주셔. 거기까지 갈 때 진짜 기적이에요. 그래야 사람이 삶이 바뀝니다. 삶에 묻히고 쉽게 뒤돌아가 버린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이제 나와 함께 새로운 삶의 방향을 향해 나가자꾸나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온통 죽이는 소식들로 가득한 세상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한국에서는 본, 좀채 듣기 어려운 총기 사고 소식을 이틀 간격으로 두 번 들었습니다. 저는 총기 사고가 미국에서나 일어나는 줄 알았어요. 총기 사고 가끔 있긴 하지만 오인 사고로 해서 사람이 다쳤지 죽진 않았어요. 근데 네 명씩, 네 명, 세 명, 이틀 동안 여, 여덟 명인가 일곱 명이 죽었어요. 저는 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근데 더 충격적인 건 다 가족들이에요. 서로. 첫 사건은 부부 사이. 부부와 그 자기 내혼, 어, 내연녀의 부모를 죽였어요. 오빠랑. 둘째 사건은 자기 형 부부를 죽이고 경찰 죽이고 자살했어요. 이유는 둘 다 돈이었어요. 둘 다 돈이었어요. 가족이 뭐, 가족이 어떤 관계인데 돈 때문에 엽총 들고 와서 사람 죽여버리는 이 사회의 지금 가치가 어떻게 되고 있는 것입니까? 저는 이 사회는 지금 말 그대로 아그라의 세상이라고 봅니다. 아그라의 세상 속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돈 때문에 사람을, 그것도 가장 친밀한 내 가족을 죽이는 이 사회 가치가 너무나 땅에 떨어져 버렸어요. 이렇게 된 지 아주 눈에 두드러지게 이렇게 된 지 십 년이 됐어요. 십 년이 넘었어요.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우리도 모른 채로 그 아그라의 가치에 침몰돼 버립니다. 채워도 채워도 부족한 돈을 따라가다가 채워도 채워도 부족한 내 탐욕을 채우려다가 사람의 생명을 죽이는 인생을, 인생들. 여러분, 우리라고 다를까요? 우리가 지금 지향하는 삶의 가치가 그 하부 구조와 똑같다면 우리도 그렇게 될 겁니다.
결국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아그라의 삶이에요. 내 배 채우기 위해 누군가를 죽여야 하는 삶이에요. 주님은 여기서 돌이서, 돌이켜라고 합니다. 여기서 돌아서라고 하십니다. 주님의 새로운 삶의 방향에 마음을 열고 반응하라고 하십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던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주님 우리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사람을 취하는 인생, 사람을 취하여 살리는 인생, 생명을 가져오는 인생을 한번 멋들어지게 살아보자꾸나. 한 번뿐인 인생, 그렇게 너 인생 한번 던져보자꾸나 라고 말씀하십니다. 한 분 한 분에게 말씀하시는 그 주의 음성 앞에 이 시간 이 자리가 우리의 삶의 방향이 바뀌는 기적의 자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삶의 목적과 방향 앞에 반응해야 됩니다. 베드로와 친구들은 오늘 말씀해 보니까 결론적으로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 그들은 반응했습니다. 나를 발견하고 삶의 방향의 요청을 받고 죄사함의 용서를 받은 다음에, 그래, 나 이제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래야 예수님과 함께 생명을 살리는 그 삶을 살 거야. 결단했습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모든 것을 버려야 했습니다. 이 부르심을 따라가는 그 길에서 방해가 되는 것들을 버린 것이죠. 완전히 새로운 삶의 목적과 방향에 자신을 던진 것입니다. 그것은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배였습니다. 가족들이었습니다. 모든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삶의 안전을 보장하는 것들이었습니다. 당시 유대 사회는 백 년 전 한국 사회랑 비슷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가족 공동체가 굉장히 강력하게 형성되어 있는 그런 사회예요. 그래서 가족을 떠나면 사회생활이 불가능해요. 지금 우리는 많이 해체됐죠, 가족들이. 그래서 쉽게 떠납니다. 그래서 뭐 떠나도 별로 상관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뭐 구례에서 우리 신이가 서울에 살지만 뭐 본인도 별로 신경 안 쓰죠. 응, 응. 마음껏 살아요, 마음껏. 응. 응. 아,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앞에 있는 분들을 자꾸 <laughs> 이를테면 그렇다는 거예요. 이를테면. 응, 그쵸. 아, 죄송합니다. 제가 끝나고 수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이를테면 우리가 예전처럼 뭐 그 너 그런 식으로 나오면 호적 파버릴 거야 그러면 파세요. 요즘 세상은 그래요. 뭐 제 마음대로 살게요 이런단 말이에요. 요즘 세대는. 응. 근데 이, 이 이스라엘은 그런 사회가 아니에요. 떠나면 사회생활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지금 모든 것을 버렸다라는 것은 베드로가 정말 모든 걸 걸었다는 겁니다. 이제 사람을 취하는, 예수님과 사람을 취하는 인생에 내 인생의 최우선순위를 걸었다는 거예요.
그는 이제 예수님을 의지하고 따라가는 삶을 향해 나갔습니다. 이렇게 기꺼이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위험을 무릅쓰고 안전을 포기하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자신의 목적을 드러내십니다. 자, 여기까지 와서 버리고 따라가는 사람들에게 펼쳐지는 세계가 있습니다. 사실은 그게 진짜예요. 그게 알토란이에요. 그러므로 주님의 부르심에 반응한 사람들에게만 펼쳐지는 그 기적의 세계가 궁금하시다면 한번 시작해 보십시오. 거기에는 더 큰 기회와 길들이 열립니다. 주님과 함께 시작하지 않았다면 결코 경험할 수 없는 것들이 열립니다. 모험이죠. 그러나 신나는 모험입니다. 신나는 모험이에요. 내가 구축한 안전망들을 떨어져 나와서 주님이 열어가시는 삶의 안정성들을 새롭게 찾아가는 멋진 여행입니다. 그리고 확실한 여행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런 요청 앞에 서 있는 우리 청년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의 부르심 반응해서 나아가는 그 자리가 신나는 모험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더 큰 기회와 암과 새로움과 경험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기적입니까? 자신의 경험과 전문 지식보다 큰 세계를 경험할 때 그것을 기적이라고 합니다. 진짜 기적은 그 기적의 원천이신 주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그 주님으로 인해 나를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 주님 앞에 겸손히 내가 한 번도 누군가에게 엎드려 보지 않은 사람이 내가 겸손히 엎드리는 것이 기적입니다. 이전의 삶을 청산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는 것이 기적입니다. 사람을 취하여 살리는 삶을 시작하는 것, 그것이 기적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시작할 수 없는 그 모험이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것, 그것이 기적 중에 기적입니다. 이 기적 이상의 기적, 기적 중에 기사, 기적의 삶으로 초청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다 듣고 주님이 주시는 기적의 세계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